7월 24일 라디오금천 뉴스라인입니다. 금천구가 어린이의 안전한 교통 환경 조성을 위해 8월 3일부터 구내 초등학교 18개소 주 통학로의 불법 주정차 차량에 대한 시민신고제를 시행합니다. 이번 조치로 단속 담당 공무원의 현장 확인 없이 시민신고만으로 주정차 위반 과태료 부과가 가능했던 기존 8개 항목에 어린이 보호구역이 추가됩니다. 신고 대상은 평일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어린이 보호구역 내 절대 주정차 금지 구역인 황색 복선 구간에 불법 주정차한 차량으로 서울스마트 불편신고, 생활불편신고, 안전신문고 앱을 이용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구는 7월까지 계도기간을 거쳐 8월부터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이며 계도기간 중 시민신고로 접수한 건에 대해 우편으로 계도장을 보내 운전자의 주의를 촉구하고 8월 3일 시민신고 접수건부터 승용차 기준 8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금나래 문화체육센터가 지난 21일 개관했습니다. 이날 오후 3시에 진행된 개관식은 코로나19로 인한 생활 속 거리 두기를 고려해 1층 북카페 일부 개관과 함께 최소 인원만 참여하는 소규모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구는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직접 접촉 가능성이 낮은 1층 북카페 시설을 우선 개방하고 향후 코로나19 확산 추이에 따라 전체 또는 일부 시설에 대한 개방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한편 구는 지난 3월 지하 2층, 지상 4층 규모의 금나래 구민문화체육센터를 준공했으며 센터는 수영장, 대체육관, 문화룸, 북카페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금천문화재단이 지그재그 봉제클럽 바늘 가는데 실 간다 봉제예술 워크숍을 운영합니다. 7월부터 9월까지 운영하는 이번 워크숍은 경력 40년을 가진 강명자 외 4명의 봉제장인이 예술가가 되어 지역 주민들과 봉제기술로 작품 활동을 함께하며 각자의 삶의 이야기도 나누는 프로젝트입니다. 독산3동 빈집 프로젝트 3가에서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11시까지 운영되며 8월 워크숍 참여자는 7월 24일부터 8월 3일까지 모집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주민은 이메일 또는 전화로 신청 가능하며 모집 인원은 10명에서 15명으로 제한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금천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확인하거나 금천문화재단 문화사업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금천구가 무한상상 스페이스에서 비대면 무한상상 온라인 강좌를 진행합니다. 강좌는 대상자에게 문자 알림 또는 이메일로 영상 링크를 공유한 후 줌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활용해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프로그램은 4차 산업혁명 핵심 콘텐츠인 3D 프린팅, 3D 모델링, 유튜브 영상 제작, 아두이노, 애니인벤터, 지브러시 등 기초 강좌로 구성, 새로운 makers 입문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3D 프린팅 강좌는 2기로 구성해 4주 동안 진행하며 이 기간 동안 3D 프린터와 재료를 수강생 개인별로 발송해 디지털 장비를 직접 조작해보는 실습 시간도 마련됩니다. 강좌는 8월 18일부터 10월 23일까지 7개 강좌를 요일별로 진행하며 성인이면 누구나 무료로 수강할 수 있으며 1인 1 강좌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강좌에 참여하고 싶은 주민은 7월 28일부터 8월 4일까지 구 홈페이지 교육 포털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금천구청 교육지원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는 최근 5년간 여름철에 주로 발생하는 선풍기 등 계절용 전기기기 및 자동차 화재 통계를 분석 발표했습니다. 지난 5년간 총 3만 591건의 화재가 발생했으며 전체 화재 중에서 화재 원인별로 전기적 요인이 22.1%인 6,758건이며 월별로 7월 794건, 8월에 769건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최근 5년간 에어컨과 선풍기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311건으로 8월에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발화 요인별로 에어컨의 경우 접촉 불량에 의한 전선 간 이음매 불량 등이 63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선풍기의 경우 전선 피복 손상에 의한 전선 끊어짐이 28건으로 많았고 장시간 무리한 사용에 의한 요인이 26건 등의 순이었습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 관계자는 여름철 에어컨 화재 피해 예방을 위해서는 실외기 전선 결합 부위 절연 피복의 안전성 여부를 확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시 소방재난본부는 최근 5년간 발생한 자동차 화재에 대한 통계도 분석했습니다. 자동차 화재 원인별로는 전기적 요인에 의한 화재가 576건으로 가장 많았고 기계적 요인 468건, 부주의 385건, 교통사고 146건 등의 순으로 관계자는 차량 화재의 경우 연중 8월과 1월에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혹서기와 혹한기에 기계적인 과부하로 각종 전자기기와 연결된 배선상 절연 파괴 등의 원인 때문으로 분석된다며 정기적인 차량 점검 정비를 통해 차량 화재 피해 예방에 적극 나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서울시는 지역문제 해결 시민실험실 지원 사업 참여 단체 및 기업을 공모합니다. 지원 규모는 총 22억 원으로 사업 실행 계획의 규모, 소요 예산 등을 감안하여 총 20개 내외 사업에 1억에서 2억 원 차등 지원합니다. 사업 대상은 불평등, 기후위기, 돌봄 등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사례로 주제에 대한 제한은 없습니다. 지역 문제 해결 시민실험실은 이미 지역에서 주민 주도의 실험을 통해 다양한 사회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성공한 혁신 모델을 발굴하고 민간 협업을 통해 성장시킨 후 서울 전역으로 확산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지원 사업의 모든 과정과 결과물은 서울시 공유 허브를 통해 시민에게 공개할 예정이며 공개된 자료는 시민 누구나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을 기반으로 시민 주도의 실험을 통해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서울 지역에 소재하는 단체 또는 기업 등이 신청할 수 있으며 7월 30일부터 8월 10일까지 서울시 보조금 통합관리 시스템을 활용하여 신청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사회혁신 담당관으로 문의하거나 서울시 누리집의 공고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시는 문화예술 교육을 받는 시민들이 교육시설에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비대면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애 청소년 미술교육, 아동 청소년 예술 영재 교육 등 기존 교육 프로그램을 온라인 실시간 화상 수업으로 진행하며 유아 및 시민 대상 문화예술 교육도 온라인과 현장 교육을 병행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초중고 및 특수학교 390개교에 국악 분야 예술 강사 238명을 파견하여 국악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 현재 코로나19로 학교 수업이 진행되지 못함에 따라 국악교육도 온라인을 통한 실시간 수업 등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문화예술 교육과 함께 시민 누구나 문화예술을 직접 경험하고 향유할 수 있도록 하고자 통합문화이용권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서울시에서 진행되는 문화예술 교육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교육 프로그램별 운영기관 시설을 통해 확인하시면 됩니다. 서울디지털재단은 서울 시민들이 직접 도심 곳곳에서 생활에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서울 데이터 서포터즈 300명을 모집합니다. 서울 데이터 서포터즈는 기계나 센서가 수집하기 어려운 사각지대 데이터를 시민들이 수집해 수요 맞춤형 데이터를 발굴하고 공공 일자리를 통해 구직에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에게 데이터 수집 현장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데이터 전문 인력으로 취업을 연계한다는 취지입니다. 서포터즈로 선발되면 오는 9월부터 11월까지 3개월간 서울시 전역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1일 3시간 주 15시간 근무를 원칙으로 하며 수집 항목에 따라 출퇴근 시간 조정도 가능하며 근무시간 충족 시 1인당 월 70만 원가량의 급여와 4대 보험 가입 등을 지원합니다. 모집기간은 7월 23일부터 8월 10일까지 공고일 기준 서울시에 주소를 둔 만 18세 이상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시민은 서울디지털재단 홈페이지와 워크넷 공고를 참고해 메일로 신청 접수하면 됩니다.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은 쇳가루가 기준치보다 24배 검출된 시서스 분말 해외 직구 대행자 등에 대해 수사 중이며 쇳가루가 다량 검출된 제품을 섭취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근 다이어트 보조제로 인기가 있는 시서스 분말 제품에 대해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에서는 3월부터 6월까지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해외 직구로 6개 제품을 구매하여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의 성분검사 의뢰 결과 2개 제품에서 기준치 이상의 금속성 이물이 다량 검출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해외 직구 형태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은 100% 유기농 제품으로 소개하고 있으나 이번에 성분을 검사한 제품들은 중금속인 쇳가루가 검출되었을 뿐만 아니라 제조국도 불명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는 시서스 분말 제품의 부작용과 아울러 최근 인위적으로 식욕을 억제하는 방법의 다이어트가 유행함에 따라 식욕 억제 약물 등이 함유된 유해식품이 해외 직구 형식으로 무분별하게 유통되고 있어 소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시서스 분말 제품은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식품의 원료로 인정하지 않고 그 추출물만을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하고 있으며 추출물이 아닌 시서스 분말은 국내에서 판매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수입식품을 구입할 때는 식품안전나라 사이트를 통해 해당 제품이 부적합 제품인지 위해식품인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직접 해외에서 구매하는 경우라도 제품을 섭취한 후 두통, 구토, 두근거림 등 증상이 나타날 경우 즉시 관계기관에 신고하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서울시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내에서 소규모 건물을 신증축할 경우 주차장 의무 설치를 면제해 주기로 했습니다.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인근에 공용주차장이 있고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에 주차장 완화에 대한 내용이 포함될 경우 주차장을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서울시는 이처럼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내 소규모 건축 시 주차장 설치 기준을 완화하는 내용의 서울특별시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지난 16일 개정 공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내 소규모 건축이 저조한 이유가 복합적이라고 판단하고 이번 주차장 설치 기준 완화 외에도 건폐율, 건축선 완화 등 다양한 제도 개선을 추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코로나19의 수도권 확진자 증가로 지난 5월 29일부터 휴관했던 서울시립과학관이 7월 22일부터 일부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모든 입장객은 마스크 착용, 발열 체크 및 전자출입부에 태그하여야 출입이 가능하고 동시간대 입장 인원도 최대 200명으로 제한합니다. 방역을 위해 전시실 관람을 원하는 입장객들은 비대면 무인 발권기를 사용해 입장권을 발권해야 하며 거리두기를 유지하기 위해 관람 인원을 제한하고 밀집, 밀접, 밀폐 공간의 전시, 체험시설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청소년 과학교육 프로그램 운영은 학교와 교육청 등 기관과 연계해 학사 일정에 맞춰 9월부터 부분 또는 전면 재개할 계획으로 8월 중순부터 서울시 공공예약 시스템에서 20명 이내로 예약 접수받아 운영합니다.
서울특별시와 농촌진흥청은 2020 제4회 대한민국 애완곤충 경진대회를 7월 30일부터 8월 2일까지 총 4일간 세택에서 공동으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애완곤충 경진대회 관람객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사전 등록을 통해 발급받은 QR코드 현장 확인 후 입장이 가능하며 관람시간은 하루 3회로 나눠 동시 관람객이 500명 이하로 진행됩니다. 곤충은 내 친구 우리와 함께 놀자라는 주제로 열리는 애완곤충 경진대회는 교과서 속 곤충특별전, 곤충체험존, 곤충교실, 8개 분야 17종목의 애완곤충 경진대회, 애완곤충 산업 활성화 포럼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 운영됩니다. 제4회 대한민국 애완곤충 경진대회 전시관람은 7월 26일까지 애완곤충 경진대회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관람 사전 등록자에 한해 입장 가능합니다. 서울시는 다 쓴 비닐로 나만의 휴대폰 가방 만들기 등 청소년들이 가정에서 재미있는 놀이와 체험을 통해 자원순환의 가치와 친환경 에너지 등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여름방학 원격 붕어빵 캠프를 23일부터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여름방학 원격 붕어빵 캠프는 코로나19로 야외 활동이 제한된 상황에서 청소년들이 실내에서 안전하게 에너지 절약 및 생산 문화와 환경의 소중함에 대해 배울 수 있도록 화상회의 플랫폼인 줌을 통해 진행됩니다. 이번 체험활동은 자원순환을 주제로 한 편리한 플라스틱의 역습과 친환경 에너지에 대해 배울 수 있는 미래에너지 태양광 두 가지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청소년들은 7월 23일부터 원전 하나 줄이기 홈페이지에서 원하는 주제와 날짜를 선택해 신청하면 됩니다. 1주차 수업은 8월 3일부터 7일까지, 2주차 수업은 10일부터 14일까지 매일 오전 10시부터 2시간 동안 화상으로 진행되며 일자별로 선착순 30명 접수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울시 원전 하나 줄이기 홈페이지, 서울시 에너지 시민협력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서울시는 기억친구 프로젝트와 활동을 소개하는 UCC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서울시 천만시민 기억친구 프로젝트는 2015년부터 치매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치매 환자와 가족을 따뜻하게 도와주는 시민이 많아져 치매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서울을 목표로 추진하는 사업으로 올 6월 기준으로 기억친구는 15만 2044명, 기억친구 리더는 5,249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UCC 공모전은 천만 시민 기억친구 프로젝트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개인 또는 5인 이내 단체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가를 원하는 시민은 신청서와 작품 파일을 10월 4일까지 서울시 광역치매센터 담당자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서울시 광역치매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거나 전화 070-4633-6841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라인의 김호경, 김진수, 한영진이었습니다. 뉴스라인은 라디오 금천과 마을신문 금천인이 함께 만들어갑니다.